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켓펀치 쥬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켓펀치 윤경입니다.
네, 윤경 씨였고요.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다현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막내도 화이팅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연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소희라고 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수윤입니다. 오늘 비 오는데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네, 자 지금 보여주고 있는 손동작의 의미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네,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자, 포즈 정면 오 초 가겠습니다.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멤버들 참 준비 많이 해오셨을 텐데 일단 오늘 오랜만에 하는 쇼케이스니만큼 소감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연희 씨 대표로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이 자리에 계신 쇼케이스에 와주신 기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네.
저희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링링 활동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에 대해서 짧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경 씨.
어, 네, 저희가 우선 팔 개월이라는 공백기가 있었는데요. 그동안 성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꾸준히 연습도 했었고요.
네네.
저희 캐치분들과 저희 팬분들, 캐치분들과 소통도 끊임없이 하려고 노력했었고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면서 멤버들 간의 팀워크도 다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정비하는 시간을 가졌다. 우리 수윤 씨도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어, 네. 저는 블루펀치 활동을 굉장히 재밌게 그리고 진짜 신나게 했는데 그래도 다음 앨범은 더 성장하고 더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많이 생겨서 멤버들이랑 팀워크도 진짜 잘 다지고 이제 연습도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또 우리 캐치들, 우리 팬분들과 할 수 있는 한, 되는 한 끊임없이 소통을 하면서 힘도 얻고 에너지도 드리고 하면서 공백기를 잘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아, 자, 우리 멤버들이 오늘은 또 평소도 물론 그렇지만 오늘은 또 특별히 굉장히 의욕이 넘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럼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활동을 위해서 이것만은 우리 로켓펀치가 꽉꽉 채워왔다 하는 뭐 그런 게 있을까요? 한번.
팀워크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 그레이드.
제가 공백 기간을 가졌을 때 정말 저희 팀워크를 많이 다졌, 다졌었던 것 같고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한 만큼 저희가 정말 이번 앨범에서 저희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을 준비가 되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흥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럼요.
흥을 아주 꽉꽉 눌러 담아왔으니까 이번 또 신나는 곡이기 때문에 이 흥 꽉꽉 눌러 담은 링링을 많은 분들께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첫 번째 싱글 앨범 제목이 링링입니다. 로켓펀치만의 어떤 이야기를 담아내고자 하셨는지 앨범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와우. 일단 저희 로켓펀치 싱글 일 집, 일 집이죠. 일 집 링링은요.
네, 그렇습니다.
타이틀곡 뉴트로 장르인 타이틀곡 링링부터 솔직한 가사가 인상적인 I Want You Bad, 그리고 성장 스토리를 담아낸 라이드까지 총 세 곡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네.
어, 일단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저희 색을 많이 담았어요, 이번에.
음, 로켓펀치만의 색깔.
네, 로켓펀치만 색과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담았기 때문에 이, 그렇다고 뉴트로가 저희가 색, 저희의 색깔이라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네.
이 장르를 통해서 저희의 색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중점으로 많이 봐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 연희 씨가 굉장히 이제 토크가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아.
정리도 잘해주시고 아주 멘트를 깔끔하게 어, 의상이며 헤어, 메이크업까지 한눈에 보기에도 레트로한 무드가 가득합니다.
성장했어요. 성장했네요.
이번 비주얼 컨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연희 씨?
어, 이번 비주얼 컨셉은 딱 봐도 일단 아메리칸 레트로 패션을 좀 재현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아, 아메리칸 레트로. 네.
네, 아메리칸 레트로.
아메리칸 레트로.
네.
<laughs>
어, 지금 손동작도 너무 복고적이에요. 느낌 좋아요. 네네. 네네.
복고적으로 표현한 게 있고요.
어.
좀 액세서리랑 지금 보시면 액세서리가 굉장히 빛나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블링 블링하게. 그리고 또 장갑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면서 많이 저희 로켓펀치만의 또 뉴트로 스타일을 재해석해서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소희 씨, 소희 씨는 어, 이번 비주얼 컨셉의 포인트 음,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저희 링링 타이틀곡이 워낙 템포도 빠르고 신이 나는 곡이다 보니까 헤어나 메이크업도 되게 좀
네네.
신나 있죠?
신나 있어요. 좀 화려한, 화려한 메이크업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네네.
특히 저는 이번에 아이 메이크업이 멤버들 너무 다 찰떡같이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다 해가지고 그 아이 쪽을, 눈 쪽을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아, 눈 쪽 메이크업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네.
처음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은 이 컨셉을 해야 된다. 시안 같은 걸 만약에 보잖아요. 그 시안을 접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십 년대 그 컨셉을 처음으로 하니까 너무 기대도 있고 불안함이도 있었는데 그래도 잘 소화, 그 소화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를 한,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엄마한테 <laughs> 연락해서 이것저것 물어봤어요.
아, 잘 소화. 네네. 아, 아, 어머니한테 좀 모르는 거는 복고
오.
네.
컨셉을 어떻게 하면 잘 소화할 수 있을지.
뭔가
어.
네.
비주얼적으로 뭔가 엄마가 사진 보내줬어요. 근데 옛날 사진.
아, 아,
어.
아, 좋다.
어머니의 또 옛날 사진도 보면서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공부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번 앨범에 링링에서 담겨져 있는 한방, 로켓펀치만 보여줄 수 있는 한방은 어떤 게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펀치만의 에너지와 넘치는 흥이 아닐까, 흥이 한 방에 펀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맞습니다.
네.
어, 저희의 넘치는 에너지를 앞으로 활동하면서 무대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에너지를 가득 충전해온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이 열심히 만든 음악, 자, 링링 앨범에 어떤 곡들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곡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아, 뭔가 네, 스테이지에 불이 들어오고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멜로디 자체가 그냥 저는 끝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대박이다.
아!
예. 너무너무 신나는 노래, 바로 타이틀곡 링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 노래 일단 간단한 설명을 우리 수윤 씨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이 저희 타이틀곡 링링은 신스웨이브 장르의 팔십 년대 신스팝 스타일을 혼합한 곡인데요.
네네.
도입부부터 통통 튀는 누가 들어도 레트로 레트로한 분위기가 여러분 귀를 사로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또 그리고 가사도 위트 있고 당당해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
헤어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힙합 베이스 기반의 몽환적인 사운드가 있고요. 이별한 상대방이 다시 돌아오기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아, 빨리 상대방이 어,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음. 네, 그리고 가사에 약속에 늦지 않겠다, 다른 남자 에스엔에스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겠다라는 되게 직설적이고 위트 있는 유니크한 가사가 특징입니다.
네. 음. 어. 어머. 어, 가사들이 또 요즘 시대와 굉장히 현실적이다라는
네, 네.
맞아요.
생각이 드는 솔직한 가사네요. 어, 이 노래도 너무 신나는데요. 우리 소희 씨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드라는 곡은요, 내면에 잠재된 자아를 일깨우는 성장 스토리를 담은 곡인데요.
네.
레트로 팝 장르로 규칙적인 베이스 리듬과 아날로그 신스 사운드가 매력적인 곡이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이제 고조되는 구조가 매력적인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전 처음에 사실 링링만 들었을 때는 와, 너무 신난다 했는데 이 앨범에는 전반적으로 아주 예, 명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맞아요. 아, 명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 명곡 같은데 쥬리 씨 솔직하게 세 곡이 들어가 있잖아요. 미니 앨범이니까 어, 어떤 곡이 가장 좋으신지 개인적인 의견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다 좋은데 저는 라이드가 너무
아, 역시.
어, 라이드.
신나서 뭔가 레트로만 아니라 레트로 팝니까
네네.
음.
우리가 좀 표현할 수 있는 거 많은 것 같아서
응. 음, 맞아.
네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일 제일 좋았다.
좋아요. <laughs>
어, 좋습니다. 오늘 쇼케이스의 첫 번째 곡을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던 라이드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첫 공개라 살짝 떨리지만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주고 계십니다. 자, 앉아서 제대로 한번 어, 파헤쳐보는, 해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연희 씨가 일단 공식적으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릴까요?
어, 당당한 사랑을 고백하는 로켓펀치 새로운 도전을 담은 곡이고요. 어, 일단 아주 신이 난 곡이기 때문에 진짜 드시, 들으시는 분도 보시는 분도 아주 신나게 같이 즐겨주시면 좋은 곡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흥과 아주 신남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수윤 씨는 솔직하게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링링은 어땠습니까?
<laughs> 처음 들었을 때요.
네네.
처음 들었을 때는 사실 신기하다는 느낌이 되게 맞아.
신기하다.
왜냐면 되게 들어보지도 못해봤고 접하기가 쉽지 않은 스타일의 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이렇게 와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딱 떠오른 게 와 이거 진짜 로켓펀치가 해석하고 네. 표현을 하면 정말 신 진짜 신선한 느낌이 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아.
더 표현을 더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뭐 저는 이미 완곡을 듣고 왔잖아요.
네.
완벽합니다.
아,
퍼펙트합니다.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이 어, 레트로 감성을 어떻게 표현할까 그런 걱정도 사실 했어요.
어.
왜냐하면 우리 막내 다현 씨가 몇 년생이시죠?
공오 년생.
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 막내가 이천오 년생이고 또 가장 큰 언니 우리 연희 씨도 구십 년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의 감성을 잘 소화할까 걱정을 했었는데 멤버들은 어, 이 컨셉을 소화하면서 어려움 없으셨는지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경 씨가 한번.
네, 저희 멤버 전원이 다 팔십 년대에 살아보지는 못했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살아봤는데.
<laughs> 그렇군요.
윤경 씨는 못 살아봤죠.
네, 그래서 저희가 레트로를 이해해 보려고 저는 뭐 과거 선배님들의 영상이나 무대를 되게 많이 찾아봤었고 그런 팔십 년대 감성이 녹아들어 있는 영화나 드라마를 찾아보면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일부러 예전에 팔십 년대 활동하셨던 선배님들의 그 무대와 영상들을 찾아보면서까지 우리 멤버들이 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다.
네. 네.
뉴트로 컨셉을 가장 잘 소화했다라고 생각이 되는 멤버는 누구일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웃상 소희 씨.
아, 저요? 아, 저는 솔직히 저희 멤버들이 너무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하지만
네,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번 앨범에서 가장 큰 변화를 준 우리 윤경 언니가 어, 가장 찰떡같이 소화하지 않았나 이 컨셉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어허. 아, 네, 윤경 씨 굉장히 흡족해 하고 아, 또 쥬리 언니가 이렇게 또 반짝반짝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막내 의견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오.
공오 년생인 우리 다현 양이 생각했을 때는 이 컨셉 누가 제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오, 저도 정말 멤버 모두가 너무 다양한 매력으로 이 류, 뉴트로 컨셉을 소화한 것 같은데 저도 윤경 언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
오.
우리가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한 단, 단발머리, 또
음.
네네네.
복고 스타일링 이런 게 너무 찰떡이어서
오. 네.
맞아, 맞아.
링링 타이틀곡과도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아,
저는 되게 단발머리랑 뉴트로 컨셉을 새로운 걸 도전을 한 번에 하다 보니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 막냉이 두 명 덕분에 자신감 가지고 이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막내가 또 이렇게 뽑아줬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감 있게 활동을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화이팅!
이 곡 링링이 어떤 곡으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음. 어, 많은 분들께서 로, 이 곡을 통해서 일단 또 로켓펀치를 더 많이 알리고 싶기 때문에 로켓펀치라는 그룹을 알 수 있게 해준 곡, 그리고
음.
어, 네.
뉴트로 중에 가장 좋은 노래, 혹은 또 그 시절 그 향기를 추억할 수 있게 해주는 노래라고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우리 연희 씨 멋있다.
아,
멋있다.
네.
음흠.
뉴트로라는 컨셉이 흔한 컨셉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이 뉴트로라는 컨셉을 로켓펀치가 함으로써 좀 뉴트로라는 장르가 흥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맞아요. 아하.
링링이 로켓펀치의 새로운 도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새로운 도전.
네네.
맞죠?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컨셉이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이번 활동 때 저희가 새롭게 시도하는 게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로켓펀치의 새롭고 다양한 모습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곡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곡을 좀 더 잘 어, 이해하시기 편하게 우리가 킬링 파트와
네.
어.
포인트 안무를 좀 살짝 알려드리는 시간을
어호.
어허.
오.
아, 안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링링 노래 킬링 파트가 정말 많다고 생각하는데
음.
네.
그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본다면 우선 소희 랩 파트.
네네.
어, 소희 랩 파트.
어.
소희 랩
음.
네.
파트에서 분위기가 정말 확 바뀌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안무도 확 바뀌어서 이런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또 잠든 내 머릿속을 링어링어링이라는 파트가 있는데 이 파트를 많은 멤버들이 각자 스타일에 맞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중점으로 보시면 재밌게 무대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저희 안무에 이제 레트로가 흥이다 보니까 되게 노래에 심취해서 같이 춤을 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 네.
오.
저희 엘피판 있잖아요.
네, 네.
오른쪽 손을 올려놓습니다.
아, 오른쪽 손을 올리고.
그리고 뉴트로 하면 또 헤드셋 아닙니까?
아하.
<laughs> 헤드셋을 왼쪽으로 이제
음악을 들어야지.
아하.
들으면서 이제
네.
들으면서
박자를 타주시면 됩니다.
아, 박자를.
되게 간단해서 모두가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굉장히 쉬운데요?
네,
네.
어.
어, 멤버들이 노래를 불러주면 춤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자, 노래 맞춰서 한번 들어볼까요?
네.
five, six, seven, eight, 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링링링 the alarm.
six, seven, eight,
아, 요런 포인트입니다.
아하.
자, 요즘에 또 많은 대중분들이 이렇게 직접 춤을 춰서 올리는 각종 에스엔에스 뭐 이렇게 많잖아요.
네. 네, 네.
정말 많이들 올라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어, 그런 컨셉의 어떤 에스엔에스를 보통 일, 이십 대가 많이 하셨다면 이 춤은 삼, 사십 대도 충분히 도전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어허.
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일단 저희 이번 타이틀곡 링링에서 뮤직비디오는 저희 자니브로스 홍원기 감독님께서 같이 작업을 해주셨는데요.
어, 네.
로켓펀치 여섯 명의 멤버가 가상의 공간에서 무언가를 울리고 있는 서로를 만나는 장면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 장면을 통해서 울림을 찾아가는 스토리를 담겨, 스토리가 담겨 있고 또 각각 한 명씩 다 다른 오브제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뉴트로 소품이라고 해야 될까?
네네.
그 아이, 아이템을 좀 집중적으로 찾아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아, 좋습니다.
신한 레트로를 한번 가야겠다 그렇게 결정하셨는데
네.
네.
그 결정을 하시게 된 이유에 대해서 혹시 회사나 혹은 프로듀서분들이 좀 설명을 해주신 게 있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희가 어, 레트로를 해야겠다 라기보다는 저희가 공백기 동안 정말 아, 이때 컴백해야지 이런 기간을 더 정해둔 것도 아니었고 사실 좋은 노래를 만나면 컴백을 하자 약간 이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레트로, 뉴트로를 이번에 해보자 하고 뉴트로 곡만 막 찾는 것보다는 그만큼 좋은 노래를 만나서 이 노래다 하고 컴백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네. 아. 어. 어, 그 말씀도 맞네요. 그러니까 뉴트로 장르를 해봐야겠지 컨셉을 먼저 정하고 곡을 찾은 게 아니라 좋은 곡이 있으면 뭐든 이제 해야 되는데 이 노래가 너무 그때 아.
네. 네, 네, 네. 네, 어, 너무 좋다. 이 노래 너무 좋다. 녹음을 해보니까 로켓펀치 색깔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네. 음.
이렇게 돼서 컴백을 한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저희
네. 좋은 타이밍에 좋은 곡을 만나서 이렇게 뉴트로라는 장르로 우리 로켓펀치가 컴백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네.
만약에 이 노래가 차트인을 한다면 아, 어떤 공약을 우리 멤버들은 생각을 해보셨는지에 대해서
와. 저희끼리 항상 뭐 음악방송 일 등을 한다면 이런 건 해봤어도 차트인 공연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이야기를.
음.
진짜 뭐 현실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네.
혹시 저 수윤이가 한번 얘기해봐도 될까요?
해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어.
어,
수윤 씨.
저는 어, 이번에 뉴트로 컨셉인 만큼 저희가 아, 뉴트로 컨셉이고 저희 이번에 퍼포먼스가 저는 정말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네네, 맞아요.
음흠.
그래서 각자 한 명씩 캐릭터를 잡아서 뭐 예를 들자면 연희 언니 막 새침대기, 아니면 막 소희
네, 네. 새침대.
아, 깻잎 머리하고.
막 공부, 공부 엄청 열심히 하는 모범생, 약간 이렇게
어,
아.
컨셉을 그 시절 그 컨셉을 잡아서 안무 영상을 좀 퀄리티
네네.
오.
높게 한번 찍어보면
음.
어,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어떨까.
가수분들이 이제 컴백을 하면서 오월 이제 컴백 대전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그 경쟁 사이에서 로켓펀치가 이번에 어떤 점을 좀 강점으로 들고 나왔는지.
일단 장르 자체만으로도 일단 특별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것도 맞네요.
왜냐면 뉴트로 장르라는 게 사실 아이돌 그룹에서 많이 나오지 않았던 장르이기도 하고 실제로 저희가 저희만 이 뉴트로 장르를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네.
이번에 그 장르만으로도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복고라고 하면 또 친근함이 또 포인트잖아요.
네. 음, 맞아요.
모든 분들이 잘 알고 있고 추억의 향수를 가지고 있는 이 친근함도 또 하나의 포인트이자 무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네, 손 들어주시면 질문 네, 마이크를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마무리를 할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일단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오늘 정말 이렇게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로켓펀치의 모습을 보러 와주신 기자님들께
네, 우선 팔 개월이란 긴 공백기를 가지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로켓펀치 새로운 도전을 보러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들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 보여드렸던 에너지보다 훨씬 훨씬 더 많이 보여드릴 게 남아있으니까요. 앞으로 로켓펀치 링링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켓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로켓펀치 멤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옆으로 이동하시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궂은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